6월은 보통 즐거울 곳이 없는 구간이죠. 그런데 나스닥이 2019년부터 변심을 했습니다. 빅 테크 바이오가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빅 테크는 어닝 전 6월부터 강세를 보이는 경우가 많다. 그리고 빅 테크 비중이 나스닥에서 높아지면서 나스닥도 2019년부터 상당히 좋았다라는 걸 볼 수 있고요. 미국 장기채도 6월이 좋으나 얘 수익률이 나스닥보다 훨씬 떨어지니까 얘는 저는 좀 뒷전에 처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평생 써먹을 수 있는 상당히 많은 노하우를 얻어가실 수 있을 거라고 제가 확신합니다. 무려 3주 동안 저랑 같이 무료로 공부하실 수 있는 선착순 챌린지를 만들었습니다. 참고로 이번 챌린지는 그냥 제가 강연하고 여러분들이 듣는 그런 포맷이 아닙니다. 안정적인 기본 자산 배분 전략, 초과 수익을 노리는 to the moon 전략까지 제가 여러분 숙제도 내드릴 거고 피드백도 해드릴 겁니다. 이번 6월에만 열리는 선착순 챌린지입니다. 딱 3주만 집중해서 저랑 같이 해보시죠. Yeah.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환국입니다. 6월은 주식시장이 별로 안 좋은데요. 근데 최근에 하나가 변했습니다. 그래서 오르는 것들도 있어요. 그래서 끝까지 들으셔야 됩니다. 일단 비트코인 6월을 보면요. 최근 10년 동안 정확히 반반이었습니다. 최근 10년 동안 5번 오르고 5번 떨어졌는데, 근데 최근 특히 2018년부터 보면요. 얘가 2번만 오르고 5번 떨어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6월에 비트코인이 대단히 좋다고 보기는 좀 어렵죠. 그리고 얘가 보통은 초반에 좀 오르다가 중후반에 떨어지는 경향이 지금까지 좀 있었습니다. 5월에는 어땠는가? 5월에도요. 비트코인은 최근 10년 동안에 정확히 반반이었습니다. 5번 오르고 5번 내렸어요. 그래서 5월은 뭐 썩히 좋다고 볼 수는 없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뭐라고 했냐면은 계절성은 기대하기 어렵고 통화량 버프가 우리의 희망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은 당시 통화량이 계속 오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2017년과 19년은 5월에 비트코인이 많이 올랐으나 크게 깨진 적도 많았다라고 했는데 올해는 좋았습니다. 올해는 굉장히 좋았죠. 마지막이 좀 아쉽기는 했지만 아무튼 얘가 그래도 한 92,000에서 10만 3천인가 거기까지 올라줬습니다. 나쁘지 않죠. 10% 이상 올랐습니다. Not bad. 최근 10년 흐름을 보면 그냥 횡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번 달은 괜찮았어요. 5월은 주식이 엇갈리는 달이죠. 보통은 한국이 별로고 미국은 좋은 편이거든요. 그러나 5월도 한국을 막지 못했습니다. 코스피는 2566에서 2697까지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했고요. 140포인트면 6, 7% 오른 거네. 그리고 미국도 5569에서 5911까지 올랐고 나스닥도 한 7% 정도 올랐습니다. 그러나 계속 지금 한국이 미국을 앞서가는 현상이 1월부터 매월 발생하고 있습니다. 1, 2, 3, 4, 5월 계속 지금 한국이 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서 emerging 강세, 미국 약세가 지속되고 있고요. 한마디로 미국이 좀 overvalued 되어 있고 트럼프가 계속 이상한 짓 하니까 미국 주식은 뭐 거의 못 오르거나 횡보하고 있고 나머지 나라 주식들 유럽이라든지 아시아라든지 이런 데가 많이 오르고 있는데 그게 미래에도 지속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두 개 다 투자하는 것이 좋다고 제가 늘 강조를 합니다. 미국 5월이 굉장히 강했죠. 그건 굉장히 좋은 뉴스입니다. 5월이 원래 별로인데 S&P 500이 5% 이상 상승하면 어떤 일이 있는가, 그거를 누가 한번 분석을 해봤어요. 1985년, 86년, 90년, 97년, 2003년, 2009년 그리고 2025년, 이번 여섯 번째거든요. 근데 5월의 수익률이 5% 이상이면은 그 향후 수익률도 굉장히 좋았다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요 다섯 번의 통계를 보면요. 1년 후에 와보니까 S&P가 평균 20% 올라 있더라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5월에 S&P가 강하다 하면은 강한 상승장이 한 1년 정도는 더 간다라는 얘기고요. 그래서 원래 별로인 구간에 수익이 좋게 나온다. 예를 들면 9월도 주식이 굉장히 안 좋잖아요. 그런데 이때 주식시장이 매우 좋다라고 하면 이건 굉장히 좋은 시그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평상시에 주식이 약한 그런 구간인데 그때 짱 잘 나왔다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그 상승세가 6개월, 1년은 더 간다 이런 얘기죠. 아주 좋은 겁니다. 자, 미국은 6월에 보통 어떤가? 여기 좀 복잡한 그래프인데 검은 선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검은 선이 대통령 1년 차거든요. 그게 그래서 1월, 2월, 3월, 4월, 5월, 요게 6월인데 보시다시피 대통령 1년 차에도 미국 주식은 조금 떨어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죠? 좀 안 좋잖아요. 그죠? 이렇게 좀 안 좋습니다. 네, 그런데 최근 10년과 그 전 10년이 현저히 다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일단 그 전에 대통령 1년차가 무난히 진행 중이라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요 검은 선이 대통령 1년차의 평균 흐름이거든요. 그래, 여기도 봐도 6월이 살짝 안 좋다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런데 1분기에 미국 주식이 많이 빠졌는데 원래 대통령 1년차 1분기는 미국 주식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첫 석 달 동안에 대통령이 바뀌니까 불확실성이 극대화가 되는 거죠. 근데 이번 대통령은 그 강도가 조금 더 센 것 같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많은 거를 바꾸려고 시도를 했죠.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취임해서 1월 20일부터 한 석 달 정도 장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근데 시장이 익숙해지면서 다시 상승장에 도입을 한 것 같고요. 정확히 올해 흐름이 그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트럼프 아저씨도 정신을 차린 것 같지는 않지만 강제로 운신의 폭이 좁아진 것 같아요. 하! 관세 50%, 100%, 150% 하다가 중국이 니네 채권 팔 거다. 오케이, sorry, I'm sorry. We do it again, we do it again, new deal, 오케이? 하고 있잖아요. 그쵸? 연별 수익률을 보면은 이게 이제 숏 거래 수익률이에요. 한마디로 우리가 S&P 500에 숏을 걸었을 때 어떤 수익률이 있을까 보는 건데, 자, 2005년부터 2014년까지는 숏 거래가 돈을 번 적이 많았습니다. 그 말은 한마디로 S&P 500이 떨어졌다라는 거죠. 특히 2005년부터 2011년까지는 연속으로 S&P 500이 6월에 떨어졌고요. 자, 그리고 한 2016년까지만 해도 S&P 500이 떨어진 경우가 훨씬 더 많았어요. 자, 그런데 2017년부터 뭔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자, 2017년부터 2024년까지는 우리가 숏 거래를 했으면은 한 번만 빼고는 늘 손실을 봤어요. 그 말은 뭐냐 하면은 2017년부터 2024년까지는 한 번만 빼고 S&P 500이 6월에 상승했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뭔가 체인지가 이루어졌어요. 2017년 전, 2017년 후 이렇게. 이게 왜 이렇게 변했을까? 나스닥도 한번 보시죠. 나스닥. 자, 나스닥도요. 보통은 대통령 1년 차에 썩 좋지 않습니다. 1, 2, 3, 4, 5, 6. 이게 6월이잖아요. 자, 6월에 나스닥이 평균적으로 그다지 좋지 않아요. 대통령 1년 차에. 그리고 참고로 네 마녀의 날이 있거든요. 6월 20일 날 미국에서 옵션과 선물이 만기되는 그게 겹친 날이 있거든요. 그 다음 주에 보통 나스닥도 그렇고 다우존스도 그렇고 S&P 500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거를 참고를 하시고요. 자, 그런데 나스닥도 엄청 변했습니다. 이게 숏 수익률 거래거든요. 보면은 한 2017년까지만 해도 나스닥이 떨어진 경우가 안 떨어진 경우보다 훨씬 더 많았어요. 숏 거래가 수익을 냈다라는 건 나스닥이 떨어졌다라는 건데, 자, 근데 2018년, 19년부터 엄청나게 뭐가 변했습니다. 자, 보시면요. 2019년 나스닥이 7% 올랐고요. 2020년 6% 올랐고, 21년도 6% 올랐고, 22년만 나스닥이 깨졌어요. 그리고 23년 나스닥 6% 상승했고, 24년도 6% 상승했습니다. 자, 보면은 2019년부터 6월에 나스닥이 6% 오른 경우가 굉장히 많네요. 66 기억되시죠? 그죠? 그러니까 2019년 전까지만 해도 나스닥이 되게 별 볼 일 없었거든요. 6월에. 근데 2019년부터 나스닥이 확실히 6월에 강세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왜 그런가? 굉장히 궁금하죠? 그래서 GPT한테 물어봤는데 2019년부터 나스닥의 빅테크 집중도가 급등했다라는 겁니다. 그 말은 뭐냐 하면은 빅테크 비중이 2019년 전까지만 해도 그렇게 엄청 높지는 않았는데, 자, 그런데 FAANG과 마이크로소프트 얘네 비중이 나스닥의 40% 이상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이 7월 어닝 시즌을 앞두고 6월부터 강세를 보이는 경우가 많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 빅테크 애들이 원래 그 11사 전국 50지옥 이거를 좀 덜 따릅니다. 그거 영상 제가 몇 번 찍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한마디로 빅테크는 5월부터 10월까지도 강한 편인데, 근데 이 강한 빅테크들이 나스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훨씬 더 커졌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스닥이 엄청 오르다 보니까 2019년부터 나스닥 패시브 자금도 폭등하고 있어요. 2018년까지만 해도 패시브 자금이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안 들어왔는데 한 2019년부터 거의 더블, 트리플이 되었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런 자금이 보통 분기 말에 집행되고 rebalancing 된다라고 합니다. 6월에는 기관, 펀드, 보험사, 연기금 등이 매수를 하고 기업들이 자사주를 매입을 많이 하고요.
그리고 7월은 개인이나 이제 401k, 그러니까 연금 이런 자금들이 많이 들어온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나스닥이 6월도 괜찮고 7월은 원래 괜찮았거든요. S&P 500도 그렇고 나스닥도 그렇고. 네, 그래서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6월이 좋을 가능성이 꽤 높아졌습니다. 계속 이렇게 기관 자금이 흘러 들어오고 빅테크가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면은 6월 강세는 계속될 가능성이 꽤 있습니다. 계절성도 이런 식으로 변할 수 있다는 거를 꼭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한국 주식, 한국은 미국이 아닙니다. 그런 영향을 받기 때문에 확실히 전보다는 좀 좋아진 것 같습니다. 근데 많이 좋아지진 않았어요. 2005년부터 14년까지는 한국 주식이 6월에 4번 돈을 벌고 6번 깨졌는데 2015년부터 24년, 최근 10년 동안은 6번 돈을 벌고 4번 깨졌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좋아진 걸 알 수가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6월에 안 얻어 터지나 그런 거는 아닙니다. 2008년, 으아, 2013년, 으아, 2018년, 아이고, 2022년, 으아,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번엔 미국 장기채도 넣었는데요. 미국 장기채는 6월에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최근 10년 동안에도 돈을 잃은 게 3번 정도이네요. 그죠? 네, 그래서 큰 손실이 발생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11년 동안에는 5월 20일부터 7월 24일까지 요 두 달 동안에 연속으로 수익이 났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일단 미국 채권은 자산 배분으로 들고 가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자, 그리고 금 친구가 1월부터 4월까지 엄청 올랐고요. 그래서 그런지 원래 금은 5월, 6월 좀 별로예요. 근데 5월은 이제 1월부터 4월까지 못하긴 했지만 선방 정도는 했는데 6월은 어떻게 될지 저도 좀 궁금합니다. 왜냐하면 한 번은 그래도 조정이 올 때가 되기는 되었거든요. 최근 10년 동안에 그러니까 7번 하락을 했고요. 이게 숏거래 수익률이에요. 그리고 4번 연속 6월에 하락을 했습니다. 21년부터 24년까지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금이 6월에 별로 안 좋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그래프를 봐도 금은 평균적으로 떨어진다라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5월의 top pick은 나스닥이었거든요. 근데 나스닥이 9% 올라줘가지고 저도 좀 자랑스럽습니다. 제가 지난달 영상에 뭐라 그랬냐 하면은 QLD TQQQ도 아주 소극적으로 추천한다라고 했는데 만약 했으면 굉장히 좋았겠네요. 9 곱하기 2는 18, 9 곱하기 3은 27이니까요. 빅테크 주식도 5월에 좋다고 했는데 나스닥 이 정도 올랐으면 빅테크도 당연히 많이 올랐겠죠라고 추측을 합니다. 제가 찾아보지도 않았는데 무조건 올랐겠지 뭐. 그렇습니다. 자, 근데 6월의 top pick은 나스닥도 6월에 좋기는 하죠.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근데 이번 달은 제가 엠젠을 뽑았습니다. 엠젠 말고도 미국 바이오 제약 주식들이 6월부터 보통 강하게 반등을 하네요. 주요 학회 등이 6월부터 FDA 신약 허가 심사가 6월 하순에 결론이 나는 경우가 많다라고 GPT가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나스닥 빅테크도 6월에는 2019년부터 매우 양호합니다. 왜 이 계절성이 통하는가? GPT한테 물어보니까 아주 화끈한 답변을 주더라고요. 심지어 맞는 답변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구나. 했습니다. 내가 왜 이 생각을 안 했지? 아, 계절성 이해를 못하면 그냥 GPT한테 물어보면 되는구나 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6월은 보통 즐거울 곳이 없는 구간이죠. 그런데 나스닥이 2019년부터 변심을 했습니다. 빅테크 바이오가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빅테크는 어닝 전 6월부터 강세를 보이는 경우가 많다. 그리고 빅테크 비중이 나스닥에서 높아지면서 나스닥도 2019년부터 상당히 좋았다라는 걸 볼 수 있고요. 미국 장기채도 6월이 좋으나 얘 수익률이 나스닥보다 훨씬 떨어지니까 얘는 저는 좀 뒷전에 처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한국 주식 금은 그저 그렇습니다. 네, 6월 이런 식으로 투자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굉장히 유익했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싫어요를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고점에서 사고 저점에서 팔고 손실은 길게 수익은 짧게 투자를 하더라고요. 몇 가지 기술만 알아도 돈을 벌 수 있는 투자자가 될 수 있는데 안타깝습니다. 근데 여기서 자산 배분 전략 하나만 더해도 크게 애쓰지 않아도 장기 우상향 한 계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주식 코인 시장에서 엄청난 기회들이 보이는데 그냥 지나갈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안정적인 기본 자산 배분 전략, 초과 수익을 노리는 to the moon 전략까지 무려 3주 동안 저랑 같이 무료로 공부하실 수 있는 선착순 챌린지를 만들었습니다. 참고로 이번 챌린지는 그냥 제가 강연하고 여러분들이 듣는 그런 포맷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 숙제도 내드릴 거고 피드백도 해드릴 겁니다. 3주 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상당히 많은 노하우를 얻어가실 수 있을 거라고 제가 확신합니다. 이번 6월에만 열리는 선착순 챌린지입니다. 딱 3주만 집중해서 저랑 같이 해보시죠.